줄을 타며 행복했지. 춤을 추면 신이 났지. 손풍금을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. 공 굴리며 좋아했지. 노래하면 즐거웠지. 흰 분칠에 빨간 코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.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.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 했었지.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니 어릿광대에서 그 푼 사랑. 줄을 타며 행복했지. 춤을 추면 신이 났지. 손풍금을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. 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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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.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 했었지.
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니 어린 광대에서 그 분 사랑을 공 굴리며 좋아했지. 노래하면 즐거웠지. 흰 분칠의 빨간 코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와, 너무 멋있었어요. 이 어, 의상이 또 곡예사의 첫사랑과 어울리는 의상이네요.
예, 제가 어렸을 때 그 쇼를 봤는데 내가 언젠가 노래를 하면 저 옷을 한번 꼭 입어보고 싶었어요.
음. 네. 오, 그래요?
그래서 이번에 한번 의상으로
이 옷은 어디서 사요?
인터넷에서 샀습니다.
아, 인터넷에서 이런 걸 파는군요.
네, 네, 싸요.
아, 이런 거 비싸요? 어, 얼마면 사요?
오만 원 조금 더 주면 사요.
어우, 나도 이거 사서 한번 입어봐야 되겠네.
아, 네.
우리 저기 강민주 씨 이런 의상 어떻습니까?
아, 저 아까 얼핏 뵀는데 저 한 삼십 대 정도로밖에 안 뵀거든요.
예.
되게 몸도 관리를 너무 잘하시고 의상을 굉장히 이쁘게 입으셔서 어 그랬는데 가창력에도 제가 놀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우야.
와, 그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쩜 그렇게 힘있게 노래를 잘 부르시는지 입을 벌리면서 노래를 들었어요.
어.
너무 잘하셨어요.
회, 회룡포하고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, 노래가.
잘하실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요.
제가 민요풍 노래도 우리 강민주 씨만큼 못하지만 조금 합니다.
자, 민요 시작.
네.
짜증은 내어 성우어터나 성화는 내어 성우어터나 여기까지
하이!
무엇하나 인생 일장.
하겠습니다.
<laughs> 우리 연세가 죄송합니다. 어떻게 되시죠?
전 될 수 있으면 나이 말을 안 해요.
아, 다 나왔어요 아까. <laughs>
예, 올해 그 나라에서 혜택을 줘가지고 육십육 세입니다.
예, 혜택을 예, 두 살이나 깎았습니다.
네, 혜택 안 줄 땐 육십팔이었습니다.
아, 우리 어, 동호 씨와 같은 또 색깔의 의상을 입었네요.
아, 그러게요. 오늘 저랑 색깔을 맞춰서 입고 나오신 것 같은데 그 이제 가창력 얘기를 하셨는데 이 노래는 사실 가창력이 좀 필요한 노래거든요.
아,
근데 어 약간 목소리가 이제 국악풍도 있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약간 허스키하신 부분도 있는데 본인의 목소리에 딱 맞는 이런 노래를 선곡을 하지 않으셨나. 그래서 좀 더 이 노래의 가창력이 좀 돋보였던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아, 네, 황선복 씨 평이 좋아요. 네. 아유, 기분 좋으세요? <laughs> 지금 누가 응원하고 있어요?
저 아무도 몰라요. 가족들도.
왜 얘기를 안 했어요?
그냥 일단 본선에 올라가면 말하려고 말 안 했어요.
아, 방송 나가면 다 볼 텐데.
우리 집은 제가 절대 저 나올 때는 방송을 안 틀어요.
어.
<laughs> 네, 네, 네.
<laughs> 그래도 혹시 본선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미리 가족들에게 한마디.
얘들아, 엄마는 이 정도는 되는 거야. 엄마 노래한다고 흥흥 하지 마. 응원해줘.
어, 엄마 노래한다고 이렇게 응원 안 해줘요?
우리 애들은 아빠를 닮았나 좀 음주 가무에 대해서 별로 조금 취미가 없어요.
<laughs> 그래. 예.
네, 그래갖고 엄마가 한다면 박수 쳐준 게 아니라 책 보고 앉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
하지만 이제 엄마 이런 도전을 보고 달라질 겁니다. 우리 멋진 도전 딸들이 응원할 겁니다.
네, 그러기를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